집에서 대학교를 보내줄 리는 만무하고 내가 천상 벌어서 가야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. 공돌이 노릇을 평생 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. 그렇다고 대학교 가는 것도 어렵다. 그러니 어찌 해야 하는가. 재명아, 결정해라. 어렵다는 것은 가능성이 있다는 것일지도 모른다. 이재명의 나이 17살 때 방에 배를 깔고 엎드려서 썼던 일기입니다. 그해 9월 25일 17살의 이재명은 일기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정말로 내 동생들이 불쌍한 애들이 아니라고 말할 자신이 내게는 없다. 학생답게 학교나 다니면서 공부하며 열심히 뛰놀 나이에 직장 아닌 직장에 매달려 고생하는 그 애들을 볼 때마다 내 마음은 아무리 철심장이라도 아프. 공장에 다니던 17살의 소년이 피곤한 몸을 이끌고 매일 일기를 쓴다는 것도 대단한 일이지만 그 소년이 자기 동생들을 향해서 철심장이라도 아프다라고 쓸 수 있는 아픈 국민의 마음을, 피눈물 나는 농민의 마음을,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눈물을 깨끗하게 진심으로 닦아줄 후보는 기호 1번 이재명이다. 이렇게 호소합니다, 여러분.